저는 새옴야학 교장을 맡고 있는 최창수라고 합니다. 저희 야학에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수업을 하고 있고요. 시간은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수업합니다. 중등 과목 같은 경우는 여섯 과목의 검정고시 과목이 있고요. 고등학교 과정은 일곱 과목입니다. 이 여섯 과목, 일곱 과목에 대해서 저희가 중등 과정은 육 개월 정도만 교육하면 누구든지 합격할 수 있고요. 고등학교 과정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, 아니 늦어도 일 년 정도만 수학하시면 백 퍼센트 합격할 가능합니다. <laughs> 저희 선생님들이 보통 십 년 이상 다년간 경력으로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검정고시 합격뿐만 아니라 대학 진학에서 필요한 부분까지 어느 정도까지는 지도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희 야학에 오셔서 수학을 하게 되면 진짜 많은 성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